몬스터가 나타나고 각성자가 나타나 현대 판타지가 된 지구. 주인공은 현대 마법의 아버지라 불리며 마법 체계를 편성하고 마법의 끝을 보기 위해 연구하였고 세계의 7영웅 중 한 명이라 불렸습니다. 그리고 나타난 마왕. 다른 영웅들이 쓰러질 때 유일하게 가볍게 마왕을 죽이고 마왕이 니들 죽고 돌아온다를 시전하고 영혼만 빠져나가 도망갈 때 그걸 방해하다 주인공도 같이 죽고 정신을 차려보니 중세 판타지 이 세계의 백작가의 둘째 아들 망나니 귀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내 마법이 더 센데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완결까지 보았습니다. 시작은 너무나 뻔한 이세계 환생물의 먼치킨물입니다. 우선 이 소설 속 마법에 대한 설정은 꽤 괜찮습니다. 뭐 엄청 대단한 건 아닌데 여타 양판소와는 다르게 나름대로 잘 짜놓았습니다. 그리고 밝혀지는 중세 판타지 이 세계의 진실, 게이트와 마왕의 존재, 주인공이 없어지고 난 뒤 지구. 세계관 자체는 꽤나 좋습니다. 이것까지는 좋았는데 아쉬운 점이 많은 작품입니다. 우선 가장 큰 특이점은 전개가 굉장히 빠릅니다. 서브 스토리, 쉬어가는 파트 이런 거 없이 메인 스토리만 쭉쭉 달리는데 전개가 빠르면 단순히 좋은 거 아니냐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전개가 빠른 만큼 생략되는 설명이 많습니다. 특히 주인공이 어떠한 행동을 할 때 그 개연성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그런 설명이 없으니 그 전체적인 개연성이 좀 부족합니다. 물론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빠른 전개는 장점이기도 하지요. 가장 아쉬운 건 너무 기승전 현대마법 짱짱입니다. 뭐 적이 등장하고 주인공이 위기에 빠지고 함정에 빠지고 그리고 결론이 내 마법이 더 센데? 내가 이겼네. 이게 전부입니다. 계속 이런 전개가 반복되니 지치는 게 있더군요. 마지막 결말에서의 반전은 꽤나 좋았는데 너무 급하게 마무리 지은 느낌이 있어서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100화 이후부터 시작되는 신파극. 뭐 한두 번은 감동적이다, 가슴을 울린다 이럴 수 있지만 매번 에피소드마다 신파극을 찍어대니 나중에는 좀 질리더군요. 억지로 감동과 교훈을 주려고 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스토리의 큰 틀을 제외한 나머지 사소한 부분에서 설정 오류도 보이고 악역들의 지능이 떨어지는 모습도 보입니다. 계략이나 반전, 함정을 파는 모습 이런 건 지능이 괜찮은데 사소한 말하는 거라든지 사소한 행동이라든지 조금 멍청한 모습이 간간히 보입니다. 어쩌다 보니 단점만 계속 말했지만 그래도 쓰레기인 작품이다 이건 아닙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세계관과 마법 관련 설정은 좋았고 메인 스토리 반전도 좋았습니다. 단지 더 좋은 작품이 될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한 게 아쉬울 뿐이죠. 마지막 히로인 관련되어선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원하시지 않으시는 분들은 스킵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매번 에피소드마다 새로운 역해가 등장하며 주인공을 좋아하는 역해만 잔뜩 만들다가 마지막 가서 결국 이어지는 거 없이 히로인들에 한해선 열린 결말로 끝났습니다. 정황상 후배였던 역해랑 이어지는 것 같은데 하렘인지 나머지 역해는 어떻게 되었는지 전혀 알 수 없이 끝났습니다. 제가 매기는 내 마법이 더 센데의 평점은 세계관 4점, 스토리 전개 3점, 필력 3.5점, 설정의 탄탄함 3점, 주인공의 지능 3.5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3점입니다.
빠른 전개를 좋아하고 먼치킨 마법사 주인공을 좋아하며 사소한 개연성 부족과 설정 오류는 무시하고 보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볼만한 작품입니다.